여름 옷 냄새 싹 제거하고 소개팅 성공하는 방법. 왜 겨울보다 여름에만 세탁해도 냄새가 심할까요? 땀이 많이 나서일까? 먼지가 많아서일까? 세탁기가 잘 작동되지 않아서일까? 모두 아닙니다. 문제는 세탁기도 건강해야 하거든요. 지금부터 3분 안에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냄새 원인 파악하기. 섬유 유연제는 수분 증발시켜 3일간 마르면 기름기가 남아요. 기름기는 우리 몸에서 나오죠. 이 기름기는 세탁기 벽에 본드처럼 달라붙는 특성이 있어요. 세탁물에서 떨어져 나온 보풀은 그냥은 붙지 않지만 섬유 유연제 기름기는 세탁기 내부 벽에 찰싹 붙어 쌓이게 돼요. 냄새의 원인은 내 몸에서 나온 기름기가 문제였어요. 두 번째, 중성 세제 사용 금지. 중성 세제가 유행하면서 다들 사용하시죠. 하지만 냄새 없애는데 아무런 효과가 없어요. 한마디로 섬유 유연제의 기름기를 녹이지 못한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세요. 그럼 무엇을 사용해야 할까요? 섬유 유연제 상식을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섬유 유연제의 주성분인 지방산은 알칼리 세제에 의해서만 사라지게 돼요. 알칼리 세제와 지방산이 만나면 물이 되어 쉽게 닦이게 되죠. 알칼리 세제를 섬유 유연제에 섞으면 물에 잘 씻기고 아무것도 남지 않게 됩니다. 알칼리 세제 꼭 기억하세요. 세 번째, 세탁기 청소하기. 알칼리 세제를 고농도로 넣고 표준 코스에 맞춰 온도를 60도까지 올려주세요. 뜨거운 온도는 섬유 유연제에 포함된 기름을 잘 녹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세탁조가 회전하고 알칼리 세제가 기름을 녹이면서 높은 온도까지 3박자가 맞으면 세탁기 청소를 완벽하게 할 수 있어요. 이 방법으로 일주일 정도 공회전하면 냄새가 사라지게 됩니다. 평소에도 알칼리 세제를 사용하면 세탁기 청소할 필요가 없어요. 첫 번째, 냄새 원인은 기름기. 두 번째, 알칼리 세제 사용하기. 세 번째, 정기적인 세탁기 청소하기. 보너스 꿀팁! 와인 얼룩이 묻은 옷에 식초를 떨어뜨리고 비벼고 문질러도 얼룩은 제거되지 않아요. 식초, 과탄산, 락스는 특별한 세척 능력이 없어요. 산화작용으로 인한 반응성만 나타날 뿐이에요. 물로 압력을 가해도 반응이 없으니 식초는 틀린 방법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스웨터 세탁 방법의 비밀을 공개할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세요.